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이 장입니다. 로마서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 되겠습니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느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자, 우리가 어제는 자 유대인들, 자 유대인들의 하나님을 자랑을 하는데, 하나님을 자랑하게 하는데 한 사람 왜 하냐면 자기들의 율법의 선생이랍니다. 자기들이 어린아이의 교사란 겁니다. 그리고 율 소경을 인도하는 인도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얘기하기로는, 성경 말씀이 얘기하기로는 그 어떤 인간도 율법을 지켜낼 수 없다라고 합니다. 율법을 범하는데 어찌하여 너희들은 소경이면서도 소경인 것을 너는 모르고 소경을 인도하는 선생이라고 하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이 지금 웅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뭡니까? 이 성경, 이 율법은, 계명은 우리 자신을 가르치기 위해서 주셨는데 남을 가르치기 위해서 율법을 사용하더라 이겁니다. 그렇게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겠죠. 그렇죠? 남을 가르치기 위해서 준 것이 율법이 아니에요. 나 자신을 가르치고 나를 보게 하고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하기 위해서 율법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시면서 레위기의 말씀에 나온 것처럼 제사 제도를 주셨다. 그래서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를 주셨다. 그 제도를 주신 것은 율법을 지킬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미 아시기 때문에 이미 아시기 때문에 율법과 더불어서 제사 제도를 줬다는 것입니다. 그 말이 뭐냐면 율법을 주어서 너 자신을 보라 이거였어. 거울처럼 보라 이거였어. 우리가 뭡니까? 우리가 뭐, 뭐 아침에 일어나서 뭘 봅니까? 거울을 봅니다. 세수하고 거울을 봅니다. 어떻게 생긴지 봅니다. 뭐가 묻지 않았나 봅니다. 밥풀이 묻었나, 음식이 묻었나, 아니면 이에 고춧가루 끼었나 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를 닦죠. 그래서 그리고 뭡니까? 세수하면서 그래서 뭡니까? 어, 저 닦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거울처럼 역할하는 것이 뭐냐면 율법이라고 합니다. 갈라디아서를 보게 되면 율법을 몽학선생이다라는 것입니다.
몽환 선생이 뭐냐면 어, 온전한 것이 올 때까지 그 사람을 그 온전한 것까지 인도하는 그 기관, 내 선생님. 그 선생님인데 그 선생님은 온전한 것이 올 때까지만 그 선생님으로 한다 이겁니다. 예를 들면은 고대 시대 때, 그죠? 뭐 로마라든지 헬라라든지, 그죠? 왕의 대계보를 이어받은 왕자가 있다. 왕자. 왕인데 어릴 때부터 어떻습니까? 어릴 때부터 선생을 딱 붙여줍니다. 선생을 딱 붙여주면은 뭡니까? 아리스토텔레스나 뭐 소크라테스 이런 사람들이 어때요? 교육을 합니다. 소크라테스가 교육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왕자를 교육합니다. 왕자의 선생입니다. 그런데 왕이, 왕자가 왕의 계보를 이어받고 보좌, 왕자의 그 왕의 왕좌에 올라가면 이 선생은 나가 떨어집니다. 선생은 그 역할이 끝납니다. 그 기능이 끝납니다. 왜냐, 왕자는 이제 왕이 됐기 때문에, 그죠? 온전한 자가 됐기 때문에 몽환 선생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율법도 우리를 뭡니까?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게 한다. 우리가 누구다? 우리가 누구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가 없었다. 계명을 준수할 수 없었던 십자가 앞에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걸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너희들이 율법을 지켰으면 내가 올 필요가 없었는데 너희들이 율법을 지키지 못함으로 내가 와서 아버지의 계명과 명과 법도를 내가 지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뭡니까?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율법으로는 구원을 이룰 수 없고, 그죠? 율법 외에, 보다 율법 외에 다른 의가 와서 나를 죄에서 건져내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 외에 다른 의를 보다 우리가 봐야 된다 이겁니다. 지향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렇죠? 율법으로서는 구원받을 존재가 이 세상에 한 명도 없다. 누구 외에는? 하나님의 아들 외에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외에는 어떤 사람도 계명을 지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보다 복음의 역할을 한다. 그렇죠? 율법은 복음으로 이끌어간다. 율법은 복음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한다. 아멘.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게 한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함을 율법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백성에게 법을 내셨습니까? 너희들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데, 얘들아. 너희들 이렇게 살아서는 안 돼. 그렇지? 내가 명한 것을 이거 지켜야 되는데 이렇게 살아서는 안 돼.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준 것이 율법입니다. 계명입니다. 법도입니다. 그리고 제사 제도인지를 믿습니다.
제사 제도에서 안전장치를 줬지 않습니까? 피할 길을 줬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과 모세가 받은 십계명을 지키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뭘 줬다? 소망을 주었습니다. 어떤 소망? 제사 제도를 통해서, 아멘. 번제를 통해서, 소제를 통해서, 아멘. 화목제를 통해서 너희들이 하나님께 나올 수 있도록 안전장치. 그 대표적인 것이 뭡니까? 지성소와 성소. 그렇죠? 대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해서, 제사장이 이스라엘 각 사람을 대신해서 그들의 죄를 가지고, 죄를 가지고 어디로 갑니까? 성소로 나아갑니다. 네. 성소로 나아가서, 그죠? 짐승의 피를 뿌리고, 그죠? 그리고 하나님의 지성소로 일 년에 한 번씩 나아갑니다. 속죄날 나아갑니다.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일 년에 한 번씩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주십니다. 너희 죄가 다 사함받았다. 너희 죄가 다 용서함받았다. 제사장을 통해서 선포해 주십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영원한 죄를 단번에 십자가를 통해서 용서해 주시고 우리에게 뭐다? 살 길, 산길, 생명의 길, 영생의 길, 소망의 길, 아멘. 천국 가는 길을 우리에게 내셨다는 것입니다. 성전의 휘장을 찢어내시고, 그렇죠? 누구에게 누구든지 갈 수 없었던 그 길을, 그죠? 모든 만민을 거룩한 대제사장으로 다 부르셨어. 누구든지 예수 이름 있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의 생명이 있는 자는, 누구에게는 예수의 피가 있는 자는 죄 용서함 받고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한 길이 열렸다 이겁니다. 아멘. 아멘. 이것을 우리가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남을 가르치기 위해서 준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가르치기 위해서 주셨다. 아멘. 내가 누구인지, 율법 주신 그 하나님 누구인지를 알도록 하기 위해서 주셨다. 아멘. 자, 그러면 오늘 이십오 절 볼까? 그 다음 이십오 절 같이 볼까? 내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는 무할례가 되니라. 됐습니다. 보세요. 이십오 절을 다르게 해석하면 율법은, 아, 할례는 가치가 있다. 만약 너가 법을 지키면, 뭐라고요? 만약 너희가 법을 지키면 할례는 가치가 있대요. 그렇죠? 할례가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나타내는 뭡니까? 표시가 뭡니까? 할례, 남성에게 행하는 할례였습니다. 남성의 할례를 보고, 아, 이 민족은 하나님의 택한 민족이구나, 이스라엘 백성이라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할례가 먼저일까요? 아니면 율법이 먼저일까요?
하나님께서 할례를 먼저 주었어요? 아니면 율법을 줬어요? 할례를 줬어요. 할례는 누구한테 줬어요? 아브라함에게 줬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오, 내 독자 이삭을 할례를 행해라. 너도 할례를 행해라.
아멘.
아브라함 후에 온 분이 누구냐? 모세인데요. 모세는 사백삼십 년 뒤에 왔어요. 사백사십 년 전에 이미 하나님이 할례를 줬어요. 할례 언약이라고 하죠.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할례를 맺습니다. 아브라함과 할례를 맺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율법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것이 아님을 하나님이 이미 모세 이전에 사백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또 나타나셔서 언약을 하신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아브라함은 율법으로 구원받았다, 믿음으로 받았다. 믿음으로 받았다 이겁니다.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을 그 믿음에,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을 의로 여겨주셨다는 말씀이죠. 그렇죠?
아멘.
그래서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십니다. 믿음에, 약속을 믿음에, 그죠? 우리도 또한 새 언약, 새 언약의 실상이신 예수님을 믿음에 우리에게 구원이 떨어진 겁니다.
아멘.
아멘. 얼마나 감사합니까? 약속하신 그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리스도라는 이름으로 오셔서 그 예수가 바로 우리의 주님이시고 왕이시고 그리고 권세자시고 그리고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구속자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지 못할 것을 주지 않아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지 못할 것을 주지 않는다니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을 주신다는 겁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죽었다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법을 주신 것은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다. 아멘.
아멘.
우리를 누구인지 알게 하고 우리를 살려내기 위해서 법을 주신 것입니다. 아멘. 너희는 나의 백성이야. 너희는 나의 자녀야. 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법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존재다? 너는 하나님 없이는, 나 없이는 아담 안에서 죄 중에 잉태하여서 영원한 죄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어. 그런데 내가 준 이 법을 통해서 내가 너를 불러내겠어. 어디로? 죄 가운데서 어디로? 의인의 자리로. 죄 가운데서 예수님에게 속한 존재로 내가 불러내겠어 라는 것이 우리에게 준 법입니다. 법, 율법, 계명입니다. 계명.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율법을 남을 가르치기 위해서 준 것이 아니고 나를 가르치기 위해서. 아멘. 내가 누구인지 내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고, 하나님의 생명이 없이는 죽음이고, 아멘. 하나님의 사랑 없이는 나는 완전 저주받고, 아멘.
아멘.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살아가는 존재임을 알도록 하기 위해서 먼저 아담에게 하나님이 찾아간 겁니다. 어떻게? 선악의 법으로, 선악의 지식으로, 우리 선악과. 아멘.
아멘.
찾아가셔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지식 가운데 서게 함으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얘기합니다. 뭐라고요? 로마서에서 하나님의 지혜가 무궁하도다. 하나님의 그 경륜이 무궁하도다. 어찌 하나님의 지혜를 내가 알겠나 라고 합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법을 내신 이유도 너무나 탁월하다 이겁니다. 아멘. 우리의 처음과 나중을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다? 법을 주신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할례, 그렇죠? 할례가 가치 있기 위해서 너는 법을 지켜야 되는데 너가 과연 법을 지켰냐? 라고 물어봅니다. 그 다음 볼까요? 이십육 절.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보세요. 무할례자가 뭡니까? 이방인. 이방인들이 할례를 받지 않았지 않냐? 아브라함만 할례 받았지 않았냐? 너희들은 할례도 없었고 너희들은 버린 자식이었고 너는 저주받은 자식이었고 이방인이었지 않느냐? 그럼 이방인이, 그러니까 무할례자가 할례를 지키면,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면 할례자를 부끄럽게 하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그죠? 말이 맞죠? 그죠? 그죠? 처음에는 이십오 절에서 뭡니까? 율법을 행하는 너희가, 할례를 받은 너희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같이 있는데, 그렇죠? 같이 있는데 율법을 보면 너는 무할례자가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다음 절에 무할례자가 만약 율법을 지키면, 그죠? 율법을 길을 지키면 무할례자가 할례자보다 더 귀한 것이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말씀. 그런데 무할례자도 뭡니까? 율법을 지킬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방인도 율법을 지킬 수 있다 없다? 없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것은 뭐다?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아멘.
누구 안에 태어났다? 아담 안에 태어났다. 첫사람 안에 태어났다. 육신의 종이다. 아멘. 육체의 종이다. 마귀의 종이다. 마귀의 노예다. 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뭘 줬다? 율법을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나는 정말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서 내가 마귀의 자식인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법을 통해서 내가 마귀의 종인 것을 알게 됩니다. 이게 엄청 중요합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은요, 마귀의 종인지 마귀의 노예인지 죄의 종인지 육신의 노예인지 몰라요. 왜요? 율법이 없기 때문에, 법이 없기 때문에, 계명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우리는 율법도 받고 제사 제도도 받은 줄 믿습니다. 아멘. 누굴 통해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율법 외 다른 법이 왕으로 말미암아 옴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뭐다? 그리스도에 속한 존재가 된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 볼까요? 이십칠 절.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않겠느냐 이럽니다. 그렇죠? 맞죠? 무할례자가 그죠? 율법을 지켰어요. 너희들 받은 십계명 다 지켰어요. 율법 조문을 지켰어요. 그런데 너가 율법을 받아놓고 그렇죠? 율법을 지키지 못하면 무할례자가 할례 받은 자를 향해서 뭐라 한다? 아이고 이 죄인아 라고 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이와 같은 것은 아브라함에 누가 있습니까? 아브라함에게 두 자손이 있죠? 자식이 있죠? 이삭과 이스마엘 있지 않습니까? 이스마엘은 사라의 몸종 하갈을 통해서 얻은 자식이에요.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 때. 왜냐, 사라가 보니까 병수가 끊기고 임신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 아브라함의 가족의 계보를 잇고 싶었어요. 자기 몸종에 있는 하갈, 애굽 여자죠, 그죠? 튼튼한 애굽 여자를 주었어요, 아브라함에게. 그래서 애기 낳은 건데 이름이 이스마엘이야. 그렇죠? 이스마엘이 뭐냐? 이스마엘이 커서 어, 청년이 된 거죠, 그죠? 그런데 누구야? 이삭이 백 세 때 오지 않습니까? 이삭은 누굽니까? 이삭은? 이삭 누구예요? 사라의 몸을 통해서 난 아이거든요. 그러면 그 아버지의 기업과 재산 누구에 가야 됩니까? 당연히 이삭에 가야 돼요. 왜? 사라의 아들은 몸종이거든. 노예거든. 그런데 이삭은 본처의 자식이란 말이에요. 그죠? 본처의 자식에 가야 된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스마엘이 뭡니까? 이삭을 어때요? 핍박합니다. 형이라고. 하갈의 몸종인 이스마엘이 이삭을 핍박합니다. 참 주인을 핍박해요. 그럴 때 뭡니까? 뭐라고 해요? 사라가 뭐래요? 아브라함 보고요. 여보, 남편, 이게 어찌 된 겁니까? 내 몸종의 아들이 나의 자식을 핍박하네요. 조롱하네요. 빨리 판단하셔서 쫓아내소서, 쫓아내소서 라고 하니까 아브라함이 당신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라고 해서 이 사라, 그죠? 사라가 하갈과 자기 몸종 하갈과 이스마엘을 쫓아냅니다. 쫓아냅니다. 자, 갈라디아서는 이것을 비유로 들어요. 비유. 갈라디아서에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아브라함에게 두 자녀가 있었으니 이스마엘과 이삭인데 이스마엘은 육체로 난 자손이요 이삭은 약속으로 난 자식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육체로 난 자식은 무할례자, 그렇죠? 약속으로 난 자식은 할례자. 할례자에 속해서 얘들보다 약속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무할례자는 육체로 태어나기 때문에 뭡니다? 약속이 아닌 멸망의 심판의 자손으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한 집안 안에도 할례자가 있고 무할례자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뭡니까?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뭐다? 의인이 됐다 이겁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됐고 약속에 속한 자가 되었고 이삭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이 구원받습니다. 나중에 뭐라고요? 이삭이 그 집안에 태어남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이 자기 믿음이 확증됩니다. 아멘. 왜냐하면 이삭은 장차 오실 자의 표상이거든요. 장차 오실 자의 모델 케이스거든요. 그분이 누구다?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여자의 마지막 후손으로서, 약속의 마지막 후손으로서 오신 분이 이삭의 그 계보를 따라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이 바라봤던 분이 누구다? 약속의 후손이신 예수님이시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무할례자는 육체에 속한 존재이기 때문에 율법을 지킬 수도 없고, 그렇죠? 율법도 알지도 못하고, 아멘. 그런 존재라 이겁니다. 그래서 할례자나 무할례자나 어떤 그 자도 하나님의 법을, 율법을, 계명을 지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약속에 속한 자만이, 아멘. 약속이 다가온 자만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약속의 세계에서 주신 보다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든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 그 다음 보세요. 이게 중요한데요. 이십팔 절 시작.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할례가 아니니라.
제가 이거 다른 말로 한번 볼게요. 이십팔 절에 보면요. 한 사람은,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유대인이 아니다 이겁니다. 유대인이. 어, 뭐라고 하냐면, 만약 그 유대인이 만약에 단지 외형적인 유대인이면 유대인이 아니래요. 이해가죠? 외형적인 유대인이면 유대인이 아니라, 그리고 이 할례는 단지 외형과 육체에 있지 않다 이겁니다. 이게 뭐냐면 보세요. 들어보세요. 신약 시대에 와서는 예수님이 오시고 난 후에는 유대인의 정의가 달라져요. 유대인의 정의가 달라요. 전에는 그 육체에다가 할례를 행하고, 그렇죠? 밖에다가 할례를 행하며 유대인이었는데, 이제는 예수님이 오신 후에는 이제 달라진다는 겁니다. 뭡니까? 육체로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마엘이 몸종 하갈을 통해서 얻었지만은 그 육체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멘.
몸종 애굽 여자를 통해서 난 자식이 아브라함의 계보를 이룰 자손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로 그 말이에요.
아멘. 뭐냐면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말이에요. 이해됩니까? 그럼 뭘까요? 이십구 절 볼까요? 마지막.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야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뭐라고요? 그 칭찬이 사람에게 오지 않고 누가 한다? 하나님께로 온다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법을 지켰어. 사람이 유월절을 지켰어. 맥추절을 지켰어. 그죠? 칠칠절을 지켰어. 오순절을 지켰어. 그죠? 초막절을 지켰어. 음? 칠대절기를 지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아멘. 계명을 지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십계명을 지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뭐다? 하나님께로부터 구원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뭐냐면 이십구 절 볼까? 한 사람이 유대인이 아닌데 한 사람이 유대인이 되려면 그럼 뭡니까? 마음으로 내면으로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건데 어떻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뭐라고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진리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가 진정한 새로운 영적 유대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싶습니까? 새로운 영적 이스라엘이 되고 싶습니까? 새로운 유대인이 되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진리와 성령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만이 진정한 이면적 유대인이다 하는 것입니다. 표면적인 것은 겉으로, 그러니까 이스마엘 계통과 같은 사람, 그렇죠? 몸종 하갈을 통해서 태어난 이스마엘 육체에 속한 자녀, 이거는 표면적 유대인입니다. 아멘. 그러나 약속으로 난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이죠. 이삭으로 나려면 뭐다? 약속으로 태어나려면 뭐다? 마음의 할례 행해야 된다 이거죠. 뭐냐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이 그 안에 들어가야 된다 이겁니다. 예수의 십자가 피가 우리 죄를 다 용서하고 율법의 다른 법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믿어지면은 뭐다? 이면적 유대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새로운 영적 유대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누가 그랬어? 율법의 다른 법보다 의의 법. 아멘. 생명과 성령의 법으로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건져냈다는 것입니다. 그죠? 생명의 신 성령께서 죄 가운데 갇혀있던 우리 인생, 율법에 갇혀있던 우리 인생, 아멘, 우리를 건져낸 줄 믿습니다. 이 말이, 이들만이 이삭의 약속으로 태어난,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의 새 언약으로 태어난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 안에서 부활 생명을 얻은 줄 믿습니다. 영생을 얻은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천국을 받은 줄 믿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왕 같은 거룩한 제사인 줄 믿습니다. 지금 온 세상을 다스리고 보이는 권세, 보이지 않는 권세를 통치하는 줄 믿습니다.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들 안에서. 아멘. 왜냐하면 그분께서 우리와 공동의 상속자이기 때문에. 아멘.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수께서 우리를 보고 뭐라 했습니까? 내가 너를 친구로 여기노라. 아멘. 친구는 뭐냐, 친구? 같이 공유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다윗과 요나단의 친구지 않습니까? 맞습니까? 형제이지 않습니까? 그죠? 배다른, 배다른 자지만은 뭡니까? 다윗이 요나단과 뭡니까? 형제 언약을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뭐요? 다윗의 모든 것이 요나단의 것이 될 수 있다 이겁니다. 아멘. 그래서 요나단의 아들을 다윗이 뭡니까? 같은 테이블에다가 갖다 놓고 모셔다 놓고 같이 식사하지 않습니까? 왕의 진미를 먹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다윗의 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형제로, 아멘, 친구로 여겨주심으로 말미암아 천국 잔치에 우리를 초대해서 예수님이 모든 누린 것을 우리도 같이 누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즐거워하고 잔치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런 은혜를 우리가 뭐다? 예수의 십자가의 공로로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증거자로 살아가라는 겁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율법을 받았으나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것은 그 할례가 무할례인 줄 믿습니다. 무할례자가 율법을 지키며 할례자를 부끄러워한다 하는데 무할례자나 할례자나 공이 아담 안에 태어난 존재인 것을 압니다. 율법을 지킬 수 없고 통과할 수 없는 인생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약속의 자녀로 태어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예수의 새 언약으로 말미암아 태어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존재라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율법에 다른 의가 와서 의가 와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건져낸 줄 믿습니다. 그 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사오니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하시고 예수의 십자가의 능력과 공로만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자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칭찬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말미암는다고 말씀하셨사오니 그 칭찬의 주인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의지하며 신뢰하며 소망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